3월 27일 유초등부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모두 기쁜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벼슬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어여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맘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았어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느 것도 내 기쁨 빼앗을 수 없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떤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하나님, 이 시간 주님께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예배의 자리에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많이 힘들지 않게 하시고 주님 함께 해주세요. 지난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처럼 슬기로운 5명의 처녀처럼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준비하는 유초등부 되게 해주세요. 오늘 듣게 되는 말씀을 통해 한 주간도 큰 힘이 되게 지켜주세요. 목사님과 유초등부 모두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하나님 앞에 준비한 예물을 정성 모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드려진 예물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예배의 자리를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유초등부 친구들이 정성 담아 준비한 예물을 이 시간 드렸습니다. 언제나 부족함 없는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게 하시고 누구보다 강한 믿음을 가질 수 있게 해주세요. 건강을 지켜주시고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6장 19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말씀은 길지만 함께 찾아서 읽어보도록 할 텐데 꼭 성경책 준비해서 앞에 펼치고 목사님과 한 절씩 교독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목사님 한 절, 여러분 한 절 번갈아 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이 먼저 읽겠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아브라함이 이르되 얘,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마지막 31절은 함께 읽을게요. 시작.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지난주 우리는 어떻게 기다려야 할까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어요. 지난주 예수님께서는 어떤 비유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셨나요? 열처녀 비유였죠. 결혼식의 들러리이면서 밤늦게 결혼식을 위해 찾아오는 신랑을 맞이해야 했던 10명의 들러리. 그중 5명은 슬기로웠고 5명은 어리석었다고 성경은 말했어요. 그래서 그 10명의 들러리는 어떻게 되었나요? 신랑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충분한 기름을 준비했던 5명의 슬기로운 들러리는 신랑과 함께 결혼식에 들어갔고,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던 어리석은 5명의 들러리는 기름을 사러 다녀오는 사이 결혼식의 문이 닫혀 들어가지 못했어요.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한다고 했나요? 언제 오실지 모르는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 항상 깨어 기다려야 한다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이번 한 주도 슬기로운 5명의 들러리처럼 예수님이 오실 날을 준비하며 기다렸나요? 앞으로도 우리 함께 예수님 오실 날을 준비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오늘 말씀 제목을 다 함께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부자와 거지 나사로. 오늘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이야기는 부자와 거지예요. 오늘 비유에는 돈도 많고 명예도 높은 부자와 그 부자의 집 앞에서 먹을 것을 구걸하는 거지 나사로, 이 두 사람이 등장해요. 부자는 돈도 많았고 명예도 높다 보니 매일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좋은 옷을 입고 호화스럽게 살았고, 거지 나사로는 너무 가난해서 이 부자의 집에서 먹고 남은 음식 부스러기라도, 음식물 쓰레기겠죠? 그거라도 먹기 위해 부자의 집 대문 앞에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거지 나사로와 부자는 모두 죽게 되었죠. 과연 이 두 사람이 어떻게 되었는지 우리 다 함께 본문 23절 말씀을 쉬운 말씀으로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부자가 지옥에서 고통을 당하는 중에 쳐다보니 멀리 아브라함이 보이고 나사로는 그의 품에 안겨 있었다. 아멘. 부자는 어디에 있다고 했나요? 죽어서 지옥에 가 고통을 당하고 있다고 했죠. 그런데 부자가 멀리 쳐다보니 거지 나사로는 어디 있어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있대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있는 곳은 지옥일까요? 천국일까요? 당연히 천국이겠죠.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여러분, 거지의 이름이 무엇이라 그랬죠? 나사로였어요. 나사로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돕는 사람이에요. 맞아요. 나사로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였던 거예요. 비록 세상에서는 거지로 살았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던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것이죠. 반면에 부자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집 앞에서 구걸하는 거지 나사로를 그대로 내버려뒀겠죠. 그래서 부자는 지옥에, 거지 나사로는 천국에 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뜨거운 불 속에서 너무 괴롭던 부자는 나사로를 통해 물을 조금이라도, 손끝에 조금이라도 묻혀서 달라고 했지만 아브라함은 그럴 수 없다고 했어요. 천국과 지옥이 서로 보이긴 하더라도 왔다 갔다 할 수 없기 때문이었죠. 그랬더니 부자는 아브라함에게 무슨 부탁을 했는지 다 함께 본문 27절부터 28절을 쉬운 말씀으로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그러자 부자는 제발 부탁입니다. 그렇다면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주십시오. 내 형제가 다섯인데 나사로를 보내 그들에게 경고하여 내 형제들만이라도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고 애원하였다. 아멘.
아브라함은 부자의 말을 들어주었을까요? 아브라함은 부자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사람들이 주변에 있으니 그들의 말을 들으면 된다 라고 말이죠. 그러자 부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죽은 나사로가 가서 말하면 그 말을 믿고 회개할 거예요 라고 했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다 함께 본문 31절을 쉬운 말씀으로 읽어봅시다. 준비, 시작. 아브라함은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비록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난다고 해도 그들이 믿지 않을 것이다 하고 말하였다. 아멘. 사랑하는 유초등부 친구들, 오늘 예수님의 비유, 부자와 거지 이야기를 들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나요? 오늘 말씀은 여러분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는 걸까요? 예수님은 오늘 부자와 거지 비유를 통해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마지막을 보여주고 계세요. 그리고 더 늦기 전에 전도를 하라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부자는 말했어요. 죽은 나사로가 가서 형제들에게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면 믿을 거라고 말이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럴 필요가 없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살아있는 부자의 형제들 주변에는 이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충분히 있었거든요. 그런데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 그런 사람들이 과연 죽은 나사로, 거지 나사로가 가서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면 믿을까요? 자신들이 그렇게 무시하던 거지 나사로가 꿈에 나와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면 과연 믿을까요? 절대 안 믿겠죠. 결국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을 제대로 믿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늦기 전에 우리들의 주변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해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 나라에 가고 우리가 더 이상 다른 사람들을 볼 수 없다면 그들이 구원받도록 도와줄 수 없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내 가족이나 친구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죽게 된다면, 그래서 지옥에 가게 된다면 얼마나 속상할까요? 이번 한 주 우리 모두 전도를 열심히 해보면 어떨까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려서 구원받을 수 있도록 도왔으면 좋겠어요. 지금 사순절을 보내고 있고 4월 17일은 부활주일이죠. 그때 우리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가족과 친구들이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미리 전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유초등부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온라인 2부 활동은 성경 배경 다른 그림 찾기예요. 밴드에 올라오는 공지를 확인해서 꼭 올려주세요. 달란트 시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달란트 시장이 4월 17일 부활주일 예배 후에 있습니다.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미루기도 하고 계속해서 못했었는데 그만큼 또 달란트가 많이 쌓였겠죠? 우리 친구들 그 달란트 잘 썼으면 좋겠어요. 친구들도 만나고 달란트 시장에서 좋은 선물들도 사고 그렇게 함께 만날 수 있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린 친구들은 밴드에 댓글이나 게시글로 출석 인증을 해주세요. 여러분들의 달란트가 쌓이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의 예배드리는 모습을 기대합니다. 우리 모두 온라인으로 예배 드릴지라도 정결하게 최선을 다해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이 되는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어요. 이번 한 주도 건강히 잘 지내고 인사하고 마칠게요. 샬롬!